제주 지역 준공영 버스 노조가 오늘로 예고했던 버스 총파업을 철회했습니다. 오늘 새벽 극적으로 협상이 타결되면서 우려했던 버스 대란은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지역 버스 노사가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제주도의 중재로 협상 마감 시한인 새벽 네 시까지 열두 시간 마라톤 협상을 이어간 버스 노사는 협상 결렬을 선언했지만 다시 협상에 나서면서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막판까지 조율에 나선 버스 노사와 제주도는 임금 삼 퍼센트 인상에 합의했습니다. 버스 노조는 당초 임금 팔 점 오 퍼센트 인상을 요구했지만 서울시 버스 노사의 임금 오 퍼센트 인상안 타결 등 다른 지방 버스 노조의 잇따른 협상 타결과 제주도의 설득에 결국 삼 퍼센트 인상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또 일일 이 교대 근무 전환과 식사 제공, 휴게 공간 마련 등 처우 개선은 차후 다시 협상하기로 했습니다.
특별하게 만족하는 건 없습니다. 지금 제주도 준공영제에서 그렇게 뭐 우리 기득권만 그렇게 요구할 수도 없고 해서 그 도민의 혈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새벽 세 시까지 임금 협상을 했었는데, 예, 서울시 등 타 도시가 워낙 그 임금 협상률이 높다 보니까 저희들이 그 당초 계획보다는 조금 많은 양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자동차 노조와 제주 버스연합노조 등 버스 노조 두 곳은 올해 임금 교섭에서 노조 측의 입장이 수용되지 않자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조합원 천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총파업 찬반 투표를 실시해 구십육 퍼센트의 찬성률로 파업을 예고했었습니다. 하지만 막판 극적인 협상 타결로 버스 대란과 시민 불편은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혜진입니다.